생일 축하합니다.
다슬기 여러분들 안녕. 2022년 8월 23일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laughs> 아까 12시 땡 해서 저한테 너무너무 소중한 그런 지인분들이 오셔서 또 축하해 주시고 가셨는데요. 오늘 하루 제 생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뭐야, 저를 찍고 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슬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너네 밥은 어디서 먹어?
축하해요. 응?
우리 호족반.
쪽빵 뭐야? 족발집이야?
호족반.
되게 유명한 데인데 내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못 파는데?
족발.
어? 어?
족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완전 그냥 한식 퓨전 한식.
어, 나 족발로 알고 있는데?
어, 아니야.
야, 진짜야.
호족반. 퓨전 한식 파는 곳.
근데 족발 있어. 무조건 있어.
보쌈 파는데? 족발은 안 팔아.
근데 보쌈과 족발은 우리는 충분히 헷갈릴 것 같아.
거기 트러플 감자전 팔고
내 멤버는?
다 여자.
여자 일곱 명.
일해야 돼.
왜 퇴근했어요?
아니 오늘 일 안 했어. 너 때문에 나온 거야.
진짜로?
이 아니라 진짜.
우와. 대박이네. 멋진 남자네.
그래, 우- 우리의 나름 노력들이 다 있었어, 슬기야.
아이고. 그러니까.
어.
되게 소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 나는 난 진짜로.
다른 친구들한테는 얘기 안 했어.
음.
다 애들 멀고 막 이러고 또 일하고 이러니까.
음.
6, 5, 4, 3, 2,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슬기.
사랑하는 유슬기 생일 축하합니다.
네, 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알겠습니다. 다시 다시 소원 불어요?
야.
네.
아, 아 빌어요?
어,
소원도?
네.
아까 못 아까 못한 거 빌어요.
네.
나는 하루 소원이 같은데.
그 같은 걸 꾸준하게 하는 게 더 좋지.
어.
진짜? 소원이 같을 수가 있어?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슬기 씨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Yes, yes.
결혼하고 싶다.
Bye.
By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조심히 가요. 고마워요.
띠링 띠링.
오후 1시 반에 일어나서 어, 생일 축하 연락 받은 거 답장해주고 공복에 다이어트 물을 마실 겁니다. 다이어트 물 이걸 먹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물에다가 탄 거예요. 비주얼은 음 <laughs> 할만한. 그래서 눈 뜨면 매일 아침 이 물을 한 잔씩 마십니다. 아침에는 이 물을 마시고 이제 밤에는 알약으로 된 거 그렇게 먹어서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로띠번을 같이 먹으려고 해요. 요즘 이게 매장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쉽게 볼 수 없는데 휴게소에서 사왔습니다. 집안일 하고 준비하고 이제 생일 파티 하러 갑니다. 이거 올해 그 제일 처음으로 받은 생일 선물인데 크레이그 그린이라는 브랜드의 모자인데 이거 쓰고 싶어서 오늘 룩도 이렇게 맞췄습니다. <laughs> 그러면 맛있는 거 먹으러 파티하러 갈게요. 우리 언니들 먼저 와서 여기에 이렇게 예약을 걸어놨어요. 우리 혜민 언니 왔다. 우리 장배우님 오셨다. 언니 왔다. 라이 언니 왔다.
나 오늘 행복해. 약간 우리만 기다리고 있네.
들어가게 해줘. 배고파. 지금 다 지쳤어. 다 지쳤어.
호랑이 배꼽 먹었어요.
호랑이 배꼽.
이게 호랑이 배꼽 안 섞은 거.
안 섞은 거. 이렇게.
자, 슬기 생일을 위하여.
우리 슬기 생일 축하해.
우리 슬기 생일 Cheers.
고수 먹을 줄 알아? 나 고수 잘 먹어. 밑에서 찍으니까 되게 동그랗게 나온다.
그래서 이렇게 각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계속 밥, 밥도 이렇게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민이랑이에요.
언니도 유튜브예요. 저희 밥 다 먹고 이제 2차 가요.
배불러요. Do you know schedule?
You know schedule?
Schedule. 진짜 인위적이다. 널 위해 준비했어.
어, 근데 우리 언니 진짜 죄송한데 한 번만 저기 앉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잠시만 1분만요. 와 언니들이 여기 예약했대요. 저, 절 위해서 감동. 너무 이거 인위적인가?
아니.
와 대박이다. 나 어디 가야 돼?
왼쪽 보실게요.
정면이요.
스케줄 도착! 언니들이 저 생일이라고 또 여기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야, 여기 조명 예쁘다.
요즘 뉴진스에 빠진 혜민 언니.
아직 아직 세팅하고 찍어주세요. 아직.
과정도 중요해요.
이거 눌러야 돼. 그래야 주문하는 거야. 아 맞다 나 안 눌렀어. 저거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뭐 디저트 같은 거 하나 먹, 먹을래? 그래도 디저트 두 개, 한두 개 정도 시키자.
했어요.
했어?
네.
디저트, 야, 디저트 왕이.
뭐 시켰어?
저는 strawberry frozen margarita.
최악이다. 최악이래.
최악이다, 최악. 어딨어?
뒤늦게 현진 언니 도착.
이것 때문에 밥 골라. 뭐? 아, 아니, 연기 훈연을, 훈연 향을. 오늘은 무슨 날? Happy birthday! 진짜 잘 꺼내, 잘 꺼내.
이게 핫한 케이크래요. 궁금해. 우와. 이거야?
나는 예전에 사진이 인스타 이게 하도 올라와가지고 도대체 이 케이크 뭔데? 이랬거든? 다 느낌 있는데?
아, 얘가 지금 깬다.
MGP. 네.
둘, 둘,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귀여워. 돌잔치 같아.
축하합니다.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사랑하는 슬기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소원 비세요. 고정 나름 돼 있는 생일이라 오랜만에 힘준 거야.
음.
맛있나요? 먹어보세요.
이렇다고 또 요즘에 또 간만이라. 내 말이 그 말이야.
아, 뉴진스 같이 먹어주세요. 아, 뭔지 알지?
오늘 한 번 더 찍어야 돼. 또 안 내가 너무
나 뭐 갖고 싶냐고? 나, 나 내가 카톡으로 보낼게. 아, 친동생.
아, 나 약간 뭐?
친동생이.
슬기 생일?
오늘 슬기 생일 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즐거웠습니다.